예, 케이티셋 장기숭 부사장님 잠깐 나오시겠습니다. 예, 오래 기다리셨는데요. 혹시 그 무궁화 삼 호 매각 시에 예. 거기 계셨습니까?
저는 이천십사 년 이월 오일자로 케이티셋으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잘은 모실, 모르실 것 같은데, 어, 그 아까 무궁화 칠 호 위성이 실패할 경우에 대비한 구체적인 비상계획 마련했냐고 질문 드렸는데 마련되어 있다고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때는 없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그 지금 부사장님께서 제출하신 칠 호 위성 발사 실패 시 비상계획을 어, 보니까 좀 급조했다 이런 느낌이 아주 강합니다.
예.
어, 지금 이제 이 칠 호가 무궁화 칠 호의 경우에는 제작비 천삼백칠십억, 그리고 발사 비용 칠백육십억, 굉장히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건데, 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삼, 한국정보화진흥원 사이버 침해 사고 대응 매뉴얼 이런 것도 이렇게 이, 몇 페이지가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김해국제공항 공항 비상계획서를 보니까, 어, 이 정도로 굉장히 마-, 방대한 양으로 지금 비상계획서가 있어요. 그런데, 어, 부사장님께서 제출하신 비상계획서가 딱 이게 한 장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그 네 줄 정도 딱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바-, 발사 실패를 그 칠 호가 될 경우에는 동경 백십삼 도에서 운용, 운용 중인 무궁화 오 호, 오 호 위성을, 어, 잠깐 이제 이동한다라든지, 그리고 또 무궁화 삼 호 위성과 동일 주파수를 탑재한 중고 위성을 어떻게 해서든지 확보, 어, 하는 가-, 가능성이 두 가지를 이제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좀 너무 이, 그, 부실하다 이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의원님 저 말씀하신 부분을 잘못 이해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사실 이 기본 계획은 삼십사 페이지짜리입니다.
예.
그런데 의원님 보시기 좋게 현행화해서 그중에서 한 페이지 해당되는 내용을 발췌해서 보고를 드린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 이제 바로 삼십사 페이지짜리를, 예, 그거 갖다 주시고요.
삼십사 페이지짜리 제가 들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영업적인 자료가 있어서 제가 보여만 드리겠습니다.
네?
영업적인 민감한 자료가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보여주시고요.
예.
어, 장관님 그 보시기에 이게 뭐 삼십사 페이지짜리 대입이라서 그 주머니에 갖고 계시나요? 지금 어디 갖고 계세요?
아니, 제 파일로 있습니다. 예.
아, 파일로 있다고요? 네. 그럼 파일을 뽑아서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예.
어, 지금 이 구체적으로 작성된 비상계획이 삼십사 페이지로 돼 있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계시는데, 에, 저는 아무리 봐도 좀 이게 좀 의심스럽고 뭐랄까 좀 제대로 준비가 돼 있는지 의문이 좀 듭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은 무궁화 삼 호가 삼천억 원이라고 하는 굉장한 국민 세금이 들어갔고 그것을 오억, 단 오억에 무슨 고철 엿밥 꺼 먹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팔아먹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에이비에스에서는 이걸로 천오십억 원의 수익을 얻고, 또 영국에서 사모펀드가 이걸 수익성이 좋으니까 사천억 억, 아, 한 이천억 억 정도로 또 투-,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아까도 이제 감성, 뭔가 감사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 국부 유출이 줄 잡아서 제가 볼 땐 사오천억 억 원 정도 되는 건데요.
이런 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위성 신규 제작하는 거잖아요. 그 궤도를 지금 상실했으니까 그걸 또, 어, 궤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천억 정도. 그러니까 줄 잡아서는 대략 한 사, 육천억 내지 뭐 그 이상의 국부가 유출된 겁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지금 그나마 새로 또 위성을 만드는 과정에 대한 계획도 어, 이게 부실하게 제가 볼 때는 좀 짝이 없다 이렇게 예, 느낌이 들기 때문에 에, 장관님께서 좀 답변을 하시고 우리 부사장님은 그 계획서 좀 프린트해서 좀 잠깐 보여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그럼 대책을 어, 저희도 어, 면밀하게 살, 살펴야 되겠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면밀하게 살피겠습니다.
예, 아까 어, 요구한 감사원 청구까지 살펴봐 주시기 바라고요. 어, 확감 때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는데 우정사업본부 소포 위탁 배달 용역 관련해서 최승욱 비엔에프 팀장님, 에, 그리고 제가 노기철 좋은운수 부장님께 어, 일단 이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의를 먼저 하고 답변을 두 분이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최승욱 비엔에프 팀장님, 어, 지난 십 년간 소포 우편물 위탁 배달 용역 경제, 경쟁 입찰에 참여 어, 하면서 단 한 번이라도 중복 차량을 제출한 적이 어, 있으신지, 그리고 지난 십사 년에 소포 우편물 위탁 배달 용역 경쟁 입찰 당시에 위탁업체 세 곳이 어, 열여섯 대의 중복 차량을 제출했는데 단순 실수로 어, 보이는지 아니면은 어, 고의 제출했다고 보는지, 어, 고의 제출했다면은 적격심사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노기철 조은수 부장님께서도 과거에 중복된 차량이 발견되어서 그 우정사업본부가 취한 조치는, 어, 무엇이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늦게, 에, 답, 그 질의를 드려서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예, 그 중복 차량을 과거에 제출한 적은 없고요. 그 이유는
아, 안 들린, 마이크 안 나옵니까?
예, 과거에 그 입찰 과정에서 중복 차량을 제출한 적은 없고요. 그거는 그 시스템상 이제 체크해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교차로 이후에도 확인을 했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없었고, 제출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낙찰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 기존에 이제 우정청에서 그 적격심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총괄국에서 했었는데, 요번에는 이제 그 입찰 단위가 광역화되면서 그 우정청에서 적격심사를 하게 되었고, 그 적격심사 과정에 그 저기 주무한 분들이 경험이 없어서 뭐 이렇게 된 게 아닌가 하는, 예, 그건 제 생각입니다.
음.
네, 이상입니다.
과거에 그 이천구 년도에 두 개 업체가 차량 등록 서류를 중복 제출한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 그 두 개 업체는 그, 그 당해 계약이 해지되고 그다음에 그 다음 입찰에 그 참여할 수 없는 불이익을 받은 경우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그 답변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정사업본부장님 나오셔서 어, 이렇게 그 들으시고 나서 어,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이 그 우정사업본부의 무능한 시스템 때문에
예, 지난해 그 저 입찰 참가할 때 차량 보유 대수 기준을 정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좀 미, 미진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원래 용역 수행 기간 중에, 중에, 예,
그러니까 좀 성실하게 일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이렇게 손해를 보는 상황이 있는데 그 입찰 질서의 그 불안행위다 이렇게 봅니다.
뭐 고의적으로 그래 한 건 아니고 아까 전에 저, 그, 말씀드렸듯이, 어, 드렸듯이 그 아마 이번에 그 업무가 이관되면서 아마 실무자들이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여하튼 내년 저 입찰 시에는 그런 하자가 없도록 그 개선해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족한 그 답변을 서면으로 일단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홍의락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